얼마 전에 어떤 분이 댓글에 이런 문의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한 가지 여쭤봅니다. 저는 저의 가게에 흐르는 기질적 우울과 자살 충동의 영을 끊고자 먼저 회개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끊어버리는 기도를 얼마간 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도우셔서 이제는 자유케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제 주위에 가게에 흐르는 악한 영으로 고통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 분들인데도 제가 그분들을 위해 긴 세월 동안 기도를 해왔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너무 안타깝고 제가 앞으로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난감하기도 합니다. 단지 제 경험상 제가 누군가를 위해 축사를 할 때 그 사람에게 축사가 일어나지 않은 경우는 그 죄악된 삶이나 현 상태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상태로 자신을 돌이키고 적극적으로 전환하지 않을 때 제가 아무리 축사를 해도 소용이 없다는 것을 느꼈는데 제 판단이 맞는 건지요? 그리고 또 하나, 가룟 유다에게 마귀가 예수님을 팔 생각을 넣었는데 예수님이 많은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는데 왜 가룟 유다에게 들어간 귀신은 안 쫓아내주셨는지 궁금합니다. 가룟 유다가 자기 의지적으로 귀신을 향해 자신을 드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이 맞는지요? 또 주위에서 음란의 영으로 붙잡힌 분이 있어 단단히 마음먹고 계속해서 축사를 했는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나중에 제가 생각해보니 당사자는 그 음란을 즐기고 있는 듯합니다. 축사도 옆에서 해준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자세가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싶은데 제 경험으로 의한 이 판단이 맞는지요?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답변을 기다립니다. 라며 질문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 질문을 중심으로 우리가 축사사역을 할 때 꼭 알아야 하는 대원칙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래전 청년의 시절에 어떤 분이 가족 중에 한 분에 대해 축사사역을 부탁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예수 이름으로 대적만 하면 악한 영이 굴복하는 것을 많이 체험했기에 축사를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축사를 하면서 난감한 상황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축사를 하면 그때는 악한 영이 나가는데 하루만 지나면 또다시 그 악한 영이 들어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저는 이것을 반복하다가 축사사역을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때 이로 인해 큰 좌절을 맛보아야 했습니다. 그러다 오랜 시간이 지난 후 왜 제가 축사사역을 실패하게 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축사사역을 할 때 꼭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아래의 말씀들을 통해 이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그게 소리질러 이르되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 찾아볼 수 있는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 앞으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거라사의 지역에 도착했을 때 귀신 들린 사람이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예수님께 달려와 절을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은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회당까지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 찾아볼 수 있는 축사사역을 할 때 꼭 알아야 할 대원칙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그것은 축사를 위해서는 귀신 들린 분이 자기 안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고자 하는 의지와 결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제가 청년의 시절 때 축사를 실패했느냐? 그것은 가족이 축사를 부탁했지만 귀신 들린 당사자는 귀신을 쫓아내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귀신을 쫓아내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기에 예수 이름의 권세로 악한 영을 쫓아내긴 했지만 악한 영이 다시 그 사람 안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저는 한 분의 댓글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분은 자기 주위에 가게에 흐르는 악한 영으로 인해 고통받는 분들이 많다고 했는데 기도를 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이렇게 기도를 해도 변화가 없는 것이냐? 그것은 가게에 흐르는 악한 세력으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것이 악한 세력 때문인 것을 알지 못하거나 안다 할지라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하기에 악한 세력을 쫓아낼 마음이 없기에 축사를 해도 악한 영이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장본인이 악한 것을 쫓아내겠다는 의지와 결단이 없을 때 주변에서 축사를 해도 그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누군가로부터 축사를 할 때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대원칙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그것은 축사를 하기 전에 상대방이 악한 영을 축출하고자 하는 의지와 결단이 있는지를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러한 것이 없는 상태에서 축사를 한다면 나의 영적인 권세가 강할 때 악한 영을 쫓아낼 수 있지만 문제는 그 악한 영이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축사를 하기 전에 반드시 체크해야 할 것은 그 사람에게 악한 영을 쫓아내기 원하는 의지와 결단이 있는지를 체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지와 결단이 있는 것이 확인되면 무작정 대적하여 쫓아낼 것이 아니라 악한 영이 집을 짓고 있는 죄나 해결되지 않은 상처, 숭배의 문제를 해결한 후에 악한 영을 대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훨씬 쉽게 악한 영을 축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죄나 상처나 숭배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셀프 축사 방법 영상에서 다루어 놨으므로 이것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댓글을 주신 분은 또 다른 궁금증에 대해서도 문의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많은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는데 왜 가룟 유다 안에 있는 귀신은 쫓아내 주시지 않았냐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예수님은 가룟 유다 안에 있는 악한 영은 쫓아내 주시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가룟 유다가 스스로 죄를 통해 그 악한 영을 불러들였을 뿐만 아니라 귀신이 자신에게 들어온지도 몰랐고 이로 인해 축사할 마음도 의지와 결단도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가룟 유다가 자신의 탐욕의 죄 통로를 통해 악한 영이 침투한 것을 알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도 결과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때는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 안에 있는 악한 영을 쫓아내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앞에서 댓글을 주신 분은 주위에 음란의 영으로 붙잡힌 분이 있는데 마음을 단단히 먹고 계속해서 축사를 해도 아무 소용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왜 이때는 또 축사를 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냐? 가룟 유다가 죄를 자신의 마음에 품고 있을 때 악한 영은 이 죄 통로를 통해 유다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악한 영이 어디에 집을 지었느냐? 바로 가룟 유다 안에 있는 탐욕 속에 집을 짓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탐욕을 회개하고 버리지 않는 이상 악한 영이 이 속에 숨어 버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 누군가가 축사를 한다고 해도 악한 영이 이 집에 숨어서 버티면서 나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댓글을 주신 분이 지인 안에 있는 음란의 영을 공격한다고 해도 악한 영이 음란 속에 집을 짓고 숨어버리면 쫓아내는 것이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누군가의 안에 있는 악한 영을 쫓아내기 원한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사람이 악한 영을 쫓아내기 원하는 의지와 결단이 있는지를 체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댓글을 주신 분이 옆에서 축사를 해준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자세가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냐고 물으셨는데, 예, 이것은 정확한 판단입니다. 그럼 여러분, 당사자에게 의지와 결단이 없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이럴 때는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또한 이분의 구원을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이 돌아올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들을 사용하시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사람을 통해 메시지를 전하기도 하시고 환경이나 상황을 통해 말씀을 전하실 수도 있고 기대치 못한 방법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지라도 이때 우리가 꼭 유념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결국 마지막에는 당사자가 결단하며 의지적으로 하나님께 나와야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럴 때 우리가 그 사람을 괴롭히는 악한 영을 대적하며 쫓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축사를 할 때 꼭 기억해야 할 원칙 중에 하나는 당사자의 의지와 결단이 있어야만 효과적으로 축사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